우산 썼어요.
자기 우산 너무 커요.
<laughs> 우와, 거북이는 어디 있어요?
아들내미 일하고 싶은가 보네.
거북이 거기 있어? <laughs>
거기 밖에 있는데.
밖에 있대, 동근아. <gasps> 저기 있네, 거북이. 동근아, 거북이 저기 있네. 응. 거북이. 우산 써야지, 우산은. 동근이 우산 써야지. 우산 머리에 써야지, 동근아. 그거 쓴 거야? 어? 거북이 봤어? 이제 어디 갈 건데? 엄마가 여기 앞에서만 놀아라 그랬잖아. 밖에 가면 안 돼. 위험해. 차 다녀.